주산천하 LC가 진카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시작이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 아니까의 모습으로 굉장히 아주 긍정적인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자, 기타법인에서 진짜 기타법인 형들에서 순매수에 대한 형들 이거 봐봐요. 계속적으로 순매수에 대한 부분 굉장히 좀 잘 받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 굉장히 좀 잘 보여주고 있죠, 법이요. 예, 그렇게 해서 일별 상황에서 44.54 이런 부분은 형들아 앞으로 우리가 잘 나갈래요 모습, 우리가 좋아질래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104만 8천원에서 주가의 슈팅이 있었죠. 자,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다시 한번 가격선에 대한 부분이 세게 들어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엔씨소프트에 대한 부분 정말 어떤 소프트하게 강하게 좀 올라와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엔씨소프트 대중화된 리니지 W 앞세요. 글로벌 시장의 공략에 나서는 이런 어떤 부분. 좋았어. 우리 이제 좋았어, 법이요. LC가 이제 리니지의 신화를 다시 한번 W로다가 주가도 W 가고 W. 주가도 형들아 이거 W W. <laughs> 이거 상승형 W 이렇게 가는 그런 어떤 모습 이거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11월 4일 11월 4일 출시를 목적으로 설레요. 좋았죠. 이런 어떤 부분. 그렇게 해서 리니지 W는 W 컨셉으로 리니지 세계화를 노리고 있는, 정말 어떤 전 세계에 정말 모든 게임을 좋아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매니아분들, 정말 어떤 리니지 W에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정말 어떤 사전 예약을 1300만 명을 돌파하고 정말 어떤 대박의 기운이 지금 서서히 좀 나타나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전세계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모든 분들 리니지 W 정말 어떤 24시간 꼭 하시기를 바래 봅니다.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리니지 W 원작의 핵심 컨텐츠인 전투 시스템을 계승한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셀과 그리들 단위의 전투를 구현함과 동시에 자, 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리니지 고유의 타격감을 재현했다. 그래서 이용자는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독보적인 어떤 기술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해서 리니지 W의 화면을 가득 메운 거대한 모습이 등장한 것으로 돋보이면서 주변 지형을 무너뜨리는 보스 레이스 방식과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변화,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그래서 자, 충돌 처리는 게임을 이루고 있어서 현실성을 돋보이게 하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리니지 W는 사냥과 개인 간의 전투를 비롯한 넓게는 리니지 전쟁의 꽃인 공성전까지 대규모 전투까지 배틀 커뮤니티를 글로벌 이용자에게 제공하고자 한다. 이런 부분에서 정부의 대중화도 꾀한다. 그래서 원작 리니지 시리즈 일부 개인과 일부 혈맹이 보스나 사냥터에 대한 정보를 독점적으로 가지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죠. 보면 오, 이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11월에 대형 게임사가 신작 뜬다. 오, 리니지 W. 리니지 W 가장 어떤 집중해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 뭐 시장에 대한 부분은 뭐 악재도 있고 호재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코스피의 사상 최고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미증시는 잘 나가는데 우리 증시도 잘 나가야지 뭐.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금일은 기관들이 매수에 대한 부분을 잘 해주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미국이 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 우리 증시도 좀 긍정적인 어떤 영향에 대한 부분이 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공급망 문제와 높은 인플레이션 등 악재가 있었지만 미국 기업들이 잘 견뎌낸 걸로 알려지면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됐다. 그래서 여전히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주요 20개국 정상회의에서 적극적인 어떤 대응에 대한 부분에서 긍정적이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좋아질래 모습, 다시 달라질래 모습, 이렇게 해서 우리 시장에 있어서 좀 대반등에 대한 모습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엔씨소프트 정말 이제 바닥에서 지금 올라와주는 그런 어떤 모습, 정말 어떤 세게 세게 좀 올라와 줘라 제발 부탁한다 보면. 그래서 엔씨소프트에 대한 부분, 그래서 사모펀드에서 6거래일제 뭐 이렇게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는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들아. 그렇기 때문에 보면 아니 주식시장에 있으면 항상 형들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항상 리치 형이 얘기했던 항상 안 좋은 얘기는 항상 있어 보면 항상 그렇듯 들을 수 있는 나쁜 소식은 거의 무한하다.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항상 안 좋은 소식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소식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됩니다. 보면 좋은 소식이 많아야 되는데 정말 어떤 안 좋은 소식이 많다. 근데 그러면서 안 좋은 소식에 어떤 두려움을 타고 오르는 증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뭐 엔씨소프트도 뭐 이제 뭐 안 좋은 소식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이제 리니지 W의 어떤 그런 어떤 효과, 그런 부분이 이제 주가에 좀 반영될 시기죠, 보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 정말 어떤 중요하다. 뭐 그리고 앙드레 코스토라니 형이 얘기했던 때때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리스크를 보고, 그렇죠. 수익, 위험 대비 수익, 뭐 리스크, 내가 어떤 리스크가 이렇게 있는지 체크하는 것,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샀는지 검토하는 그런 어떤, 지금 엔씨소프트 지금이라도 모아가는 그런 어떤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뭐예요. 그렇게 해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 주봉에 대한 부분 55만 5천원에서 자, 추가에 있어서 누르고 눌러주다가 이런 어떤 가격선에서 강한 어떤 상승 랠리에 대한 부분 굉장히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지수만 가면 지수가 앞으로 치고 나가면 우리 엔씨소프트도 더욱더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홍콩 항생이 또 말썽이네 보면. 홍콩 항생이 형들아, 홍콩 항생이 또 뭐 왜 그런지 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요. 홍콩 항생이 보면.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이 이렇게 영향을 이렇게 하는. 그래서 자, 보면 주봉에서 하단선에서 55만 5천원에서 다시 한번 좀 들어 올려주는 가격에 대한 부분 들어 올려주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바닥선이 55만원 선 여기에서 들어 올려주고 있죠, 보면. 근데 이러한 어떤 부분은 금방 이렇게 매물을 잡으면서 올려줄 수 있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계속 상방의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엔씨소프트 이 게임 업종이 메타버스하고 이게 참 보면 게임주가 메타버스하고 이게 좀 잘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게임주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보면 형들아 메타버스, NFT, 코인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대단합니다. 최근 게임과 엔터, 콘텐츠주의 시가총액이 지갑 변동하면서, 그쵸?
업체들이 메타버스, 블록체인과 같은 신기술 확보 선점에 이렇게 쏟는, 그래서 과거의 영예에 기대서 반복적인 컨텐츠만을 생산해 더 이상 투자자를 충족시킬 없다는 이런 어떤 부분. 야, 이거 대단합니다. 보면. 우리도 메타버스로 많이 들이대야 됩니다. 우리 NC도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다시 한번 우리의 엔씨소프트 지금은 51선의 저항을 살짝 받고 있고요. 다시 한번 올라와 줄 수 있겠죠. 60분 봉에서 다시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패턴이 긍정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거래를 터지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주 강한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